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예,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그리고 추천해드린 alt 종목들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 비트코인 현재 상황 어, 보시기 전에 on-chain 데이터 몇 가지 보고 어, 가도록 할게요. 일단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서 어, 비트코인 요번에 눌림이 있을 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다른 유튜버들이 오십오 케이, 오십삼 케이 조정이 올 수 있다 라고 얘기했다 해서 걱정하지 말라고 어, on-chain 데이터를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유튜브 방송에서도 어, on-chain 데이터를 몇 번 어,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요번 눌림이 있을 때 어, 한 번 더 가져와 봤고요. 음, 전체 거래소로 입금한 비티씨 지갑 주소의 총개수, 어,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장기적인 관점을 조금 보시라고 설명드리기 위해 들고 왔어요. 일단 보, 보고 어, <laughs> 가신다면 전체 거래소로 입금한 어, 비티씨 지갑 주소의 총개수, 이거를 뜻하는 바는 뭐냐? 어, 비티씨를 보유한 고래들이 얼마나 몇 명이 어, 입금을 했냐, 거래소로 그 수치를 나타낸 어, 자료입니다. 검은색 선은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이 보라, 보라색이 어, 지갑 주소의 총 개수를 뜻해요. 아무튼 지갑 주소의 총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비트코인이 어, 조금 조정 장세가 오는 어, 모습이 보이고요. 어, 그리고 크게 늘어날 때는 대조정이 왔다. 어, 보이시죠? 어, 보이시죠? 어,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도 늘어나는 모습이 보이고 약조정, 어, 기간 횡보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지금은 어떠, 어때요? 어, 굉장히 최저치로 어, 나와 있죠. 어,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말은 어, 고래들은 홀딩의 관점이다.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점 참고하시라고 어, 들고 와봤고, 올라가면 위험하다. 어, 조금 현금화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어, 그 점 참고하시라고 들고 왔어요. 어, 그리고 어, 굉장히 제가 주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현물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티씨의 총량입니다. 어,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완전 바닥 수준이에요. 바닥 수준. 어, 이 말은 어, 뜻하는 바가 많아요. 그 말은 뭐냐? 어, 일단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매수해서 자기 개인 지갑으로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갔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공급의 양이 굉장히 부족하다. 수요와 공급의 원칙으로 어, 상승을 바라볼 수 있겠다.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고, 어, 고래들이 어, 출금을 많이 해나갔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작구나 어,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장기적인 방, 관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어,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점 참고하셔서 어, 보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그리고 코인베이스 프로 어, 비트코인 출금된 비티씨의 총량입니다.
어, 코인베이스 프로에서 미국 기관들 세력들이, 세력들이 굉장히 거래를 활발히 하는 거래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코인베이스 프로는 굉장히 주요하게 봐요. 어떤 액션을 취하고 있는지. 어, 일단 코인베이스 프로에서도 요번에 조금 눌림이 왔을 때 크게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여기 위에는 비트코인 출금량, 밑에는, 아, 위에는 비트코인 입금량, 밑에는 비트코인 출금량이에요. 어, 내려올 때마다 매집하는 세력이 있었다 어, 라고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어, 몇, 이거 일주일 전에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 일단은 많은 양을 비트코인 출금을 했다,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어, 일단은 제가 이걸 보면서 느꼈던 점이, 이 가격대에서도 매집을 하는 세력이 있네. 어, 비트코인이 일억 그 이상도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어, 조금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했고, 어, 지금 비트코인 거래소에 비트코인 공급량이 굉장히 부족한 점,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도, 어, 활발하게 매집을 하는, 어, 세력이 있다. 어, 우리가 생각해보고 유추해볼 수 있는 건, 어, 가격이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가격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장기적 관점으로 저는 요번 고점이, 어, 내년 일 분기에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고래들의 지표가 순간적으로 바뀔 수는 있겠죠. 어, 바뀔 수는 있겠죠. 어, 지속적으로 관찰을 할 거고요. 어, 지속적으로 관찰을 할 거고, 그런 현상이 나온다면 좀 조심해야 될 때다 어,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그런 현상이 지금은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위로 봐도 좋다라고 장기적 관점으로 그 점 판단하시라고 들고 왔고요. 아무튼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이거를, 어, 보여드리면서 비트코인, 어, 오십팔 점 칠 케이, 오십칠 점 칠 케이 어, 쉽게 안 뚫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어, 일단은 비트코인, 어, 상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구간이, 어, 비트코인 상방의 기준이라 했습니다. 상방의 기준. 그리고 여기 구간, 어, 주요 구간이다. 이제 여기 구간 주요 구간, 어, 지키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어, 그리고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어, 박스권 횡보의, 어, 장세인데, 장세인데, 어, 육만 삼천팔백 달러, 육만 삼천오백 달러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뚫어준다면, 어, 굉장히 상승의 신뢰도가 높다, 어, 상승할 확률이 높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상방의 기준은 여기가 될 거예요. 저는 여기 상방의 기준이다. 육십삼 점 팔 케이, 육십삼 점 오 케이 구간. 어, 저는 여기를 상방의 기준을 볼 거고요. 여기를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한다면 어, 여기 구간 쉽게 한 번에 돌파하기는 힘들 것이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관점은 유효해요. 여기에서 한번 밀렸다가 어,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어, 라고 보고 있고, 일 차적으로 올 수 있는 위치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육만 구천팔백 달러, 칠만 칠천백팔십 달러 어, 부분까지 어, 도전을 하러 갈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추천을 해드렸던 알트 종목들 하나하나씩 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디센트가 켜져 있으니까 디센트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디센트. 자, 여기 구간을 손절가로 잡으라 했습니다. 손절. 어, 그리고 여기 일 차적으로 대응을 빠르게 하실 분들은 삼천삼백 원 어, 이탈 시 조금 비중 조절하시라. 다시 올라오면 다시 매수를 하시던지, 어, 큰 관점에서는 여기 구간 어, 이탈하지 않는다면 위로 봐도 된다 라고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 일단 일 차 구간 여기죠. 여기 구간, 어, 여기에서 한 뭐 십 퍼센트 어, 한번 매도, 그 다음 여기, 여기 뭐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 여기, 여기, 어, 이십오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아, 여기였죠. 여기. 죄송합니다. 제가 헷갈려요. 오십 퍼센트나 이십오 퍼센트 매도. 그 다음 소액 가지고 여기 구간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라. 디센트. 어, 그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 이유는, 어, 피보나치 되돌림, 어, 숫자 때문이에요. 엑시인피니티랑 접목시켜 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죠. 어, 엑시. 어, 간략하게 그냥 짚고 넘어갈게요. 짚고. 자, 이만큼 단기간에 올렸어요. 엑시. 어, 그때 저는 쳐다도 안 보고 있었죠. 쳐다도 안 보고 있었고, 어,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으로 여기 구간, 어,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사만 삼천 원에, 어, 다 덜어내시라. 분할 매도 해가면서, 어, 다 덜어냈었죠. 어, 이걸 예전부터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이면 아실 거예요. 어, 그러면서 엑시인피니티 삼백 퍼센트, 어, 그 제목을 거의 한 달 동안 제가 사용했어요. 어, 그러고 엑시인피니티는 보지 말자, 어, 했는데, 어, 더 갈 거라는, 어, 예상은 어떻게 했냐.
이것 때문이에요. 매집, 저점에서 매집한 세력들이 있다 어, 라고 어, 보여서 한 파동 더 나온다 라고 판단했던 거고, 디센트도 어, 그럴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대신에 제가 말씀드렸던 손절가 이탈하면 굉장히 머리가 아파진다. 어, 그런 희망 버리시고 손절 그 점만 참고하시면 돼요. 어, 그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왁스도 보도록 할게요. 왁스. 왁스는 엄청나게 먹었죠. 엄청나게. 예. 수급이 크게 들어왔다. 어, 여기 구간 지켜주면, 어, 지켜준다면 굉장히 어, 크게 한번 오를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추천해드렸고, 샀다 팔았다, 어, 재매수해라, 여기 분할 매도해라, 여기 재매수하라 했는데 내려왔다, 괜찮다. 매도 물량이 점점 줄어드네, 거래량도 줄어드네, 어, 시세 분출이 한번 나올 것 같다. 여기 한번 팔아라, 재매수해라. 엄청나게 했어요. 다 했어요. 여기에서 여기 재매수하고 뭐 그리고 목표가까지 다 왔었죠. 여기. 그러고 이제 보지 말자, 보지 말자 했는데 캔들의 움직임이 어, 상승을, 상승을 바라본다. 어, 그러면서 여기 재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추천해드리고 재차 상승이 나왔어요. 어, 재차 상승이 나왔고 여기 구간에서 한번 매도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어, 여기 구간 놓치신 분들이 있다면, 아니면 재매수를 어, 조금 바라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백팔십칠, 오백오십사 구간 어, 재매수를 하셔도 좋아 보입니다. 대신에 여기 구간 오백이십사, 오백이십 라인이 뚫린다면 손절을 한번 해보시라. 어, 손절가와 조금 가깝죠. 어, 여기 재매수 하시면 제가 어, 생각하는 왁스의 목표가는 여기에요. 천, 천사십삼 원, 천사십삼 원. 뭐 천사십삼 원까지 뭐 전액을 다 들고 가면 그거는, 어, 그건 미친 짓이에요. 그래서 오를 때마다 그냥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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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아시겠죠? 어, 그런 식으로. 그리고 매도 한도는 안 오른 코인으로 이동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 점만 잘 유의하셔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밀크도 보도록 할게요. 밀크. 지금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어, 반등이 나왔어요. 비트코인 상승에 따라. 어, 그러면서 어, 조금 어, 저가 코인들, 그리고 많이 올랐던 코인들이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어, 차라리 이런 코인들 잘 보셔야 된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리고, 보라왁스 어, 추천해 드릴 때 저점에서 수급이 크게 들어오면서 눌린 코인들, 어, 보라라든지 왁스 그렇게 추천해 드리면서 큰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 지금 관심이 떠나는 코인들 어, 잘 유의하시고 미리 자리 어, 선점한다면 굉장히 좋은 어, 모습이 볼 것으로 판단을 해요. 어, 그래서 밀크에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서 언제 팔까요 물어봐서 여기에서 한번 팔고 어, 재매수를 여기에서 해보자 라고 했어요. 매도 한도 천오백육십팔, 어, 천사백팔십오. 그러면서 조금 밑으로 빠지고 있는데 어, 괜찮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어, 안 빠지고 있어요. 매도 물량이 크게 안 나오고 있다. 이 말은 개미들만 털리고 있다. 그리고 어, 개미들만 털리고 있다. 그렇게 크게 어, 빠지지 않고 있다. 이 말은 어, 이제 세력들이 올릴 때가 됐다라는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어, 거래량이 점점점 줄어들죠. 곧 방향성이 나올 때가 됐다. 거, 거래량이 줄어들면 뭐다? 어, 세력들이 개미들을 어, 이제 거의 다 털어졌네 라는 생각하는 계기가 될 수가 있고, 어, 사람들의 관심이 어, 많이 떨어졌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관심 떨어진 코인들, 어, 수급이 들어오고 관심이 떨어진 코인들 잘 보시라. 방향성이 곧 나온다. 어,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도지, 스텔라 그것도 관심이 점점 줄어든 다음에 방향성이 나올 거다 라고 했는데 방향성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밀크도 어, 유심히 자리 선점 잘하고 계시라 어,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리고 제로엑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제로엑스도 한번 보고 어, 가신다면 매집봉이 떴다. 매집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집봉이 떴다. 지금 여기 이 수급 때문에 이 매집봉이 작게 보여요. 어, 작게 보여요. 어, 그 당시 이 정도 매집봉이면 좀 큰 매집봉이었어요. 아무튼 세력들이 어, 거래량은 절대 못 속인다 하면서 어, 가격 하락을 줬네. 에이비씨 파동으로. 어, 그러면서 세력이 빠져나갔냐. 어, 매도의 물량이 크게 안 나왔다. 개미들만 털렸다. 어, 그러면서 천이백 원 부근, 어, 여기서 때부터 추천을 어, 해드렸어요. 어, 여기, 여기 부분 때 어, 추천을 해드렸고, 어, 그러면서 큰 슈팅이 나왔죠. 한번 골파고, 골파고 큰 슈팅이 나왔어요. 어, 큰 슈팅이 나왔고, 모든 코인들이 지금 골파고 다 슈팅이 나왔어. 아무튼 여기 구간 일때, 어, 제가 멤버십 회원방에 오십 퍼센트는 매도해라. 어, 그리고 재매수 매도 한도는 여기에서 재매수 해보자. 천오백오십이, 어, 천사백삼십구에서 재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했던 종목 중에 하나고, 이것도 거래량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어, 줄어들고 있죠. 그만큼 시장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큰 관심이 없다. 차라리 관심 없는 코인을, 어, 자리 선점을 한번 해보면 나중에 큰, 어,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제로엑스는 여기에요. 이천칠백 원, 이천육백 원, 이천삼백 원, 어, 이천이백 원, 그리고 이천백 원, 이천육십사 원 차례차례, 어, 초반에 일단, 어, 이십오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전에, 어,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면 일단 크게 한번 덜어내요. 덜어내고 안 오른 코인으로 이동.
어, 순환 메타로 먹어야 수익이 빨리빨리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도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지. 자, 도지. 도지, 도지. 자, 도지는 음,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밑에 있다가 갑자기 수급이 나와서 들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기 팔아라. 어, 그리고 삼백십오, 삼백삼 원 재매수, 분할 매수, 아, 재매수 해보자. 그리고 여기 또 팔아라. 어, 여기 다시 재매수 삼백십오, 삼백십 하자 했는데 떨어졌다. 괜찮다. 그러면서 어디 어디 매도할까요? 여기 이십오 퍼센트, 여기. 어, 여기 웬만하면 다 덜어내라 했어요. 수급이 크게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길래, 그래서 눌리고, 어, 갈 가능성이 크다. 눌리고 시간 행보를 조금 줬다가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도지의 상황은, 어, 도지의 상황은 여기에서 다 덜어내고 여기에서 재매수하자 했는데 떨어졌어요. 어, 괜찮다. 그러면서 여기까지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못 사신 분들, 어, 못 사신 분들 여기 구간 오면 멤버십 회원방에, 어, 도지는 여기 구간에서 한번 삼백삼십일, 삼백사십이에 재매수를 노려보시라 라고 했는데 오고 있네요. 어, 오고 있네. 어, 아무튼 도지는, 어, 저는 여기 구간까지 오백오십이, 오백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도지. 스텔라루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텔라. 스텔라도 여기 구간, 주요 구간 한번 덜어내자 라고 말씀드렸고, 어, 여기에서 매도 한돈, 어, 재매수, 재매수 해보자. 골파기 나왔어요. 다시. 그러면 다시 올라왔는데, 어, 이제 저는 스텔라는 여기 올라오죠. 여기 구간만 지지 잘해준다면 한번 다시 갈 거예요. 여기 한번 눌렸다가 여기 지지해줬다가 한번 위로 나오는, 어, 방향성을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여기 여기 있다. 오백육십이, 오백오십이, 육백육십사, 육백삼십이. 일단 주요 구간은 여기에요. 주요 구간을 뚫고 안착해 준다면, 어, 힘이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코인이 다 그래요. 주요 구간 뚫으면, 어, 그 점만, 어, 잘 챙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이, 아이고, 스택스도 한번 볼까요? 스택스. 어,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고, 어, 일단은 스택스는 분할 매도로, 어, 거의 여기일 때, 어, 여기일 때 제가 추천을 해드리면서 분할로 한번 다 팔고, 어, 여기 구간 온다면 재매수 해보자 하면서, 어, 떨어졌는데 그래도 괜찮다 했어요. 괜찮다 했고, 지금 여기 왔을 때 역헤드 앤 숄더가 떴다. 어, 그러면서 슈팅이 나왔고, 여기 어, 매도 재매수를 알려드렸어요. 여기 매도하고 어, 여기 재매수하자 했는데 어, 이천오백육십오 원까지 오고 그냥 올라갔어. 어, 그냥 올라갔어요. 어, 괜찮다. 어, 여기 구간 또 매도하라는 구간이었어요. 이천구백이십칠, 이천팔백삼십일. 그래서 여기 구간 재매수 한번 하면 좋을 것 같다. 이천칠백이십삼, 이천육백사십팔, 그리고 이천오백육십삼까지 열어두고 어, 매도 한도는 어, 재매수를 들어가자 라고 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리플도 한번 볼까요? 리플. 리플도 오늘 좀 괜찮죠? 자, 리플 주요 구간이에요. 여기가 주요 주요 구간, 주요. 어, 리플도 마찬가지. 어, 여기에서 어, 카카오톡 멤버십 회원방에 이거를 사진을 스크린샷해서 찍어서 그냥 올려줘요. 여기 매도, 여기 재매수, 그러고 올라왔어요. 매도, 재매수 하고 올라왔고, 여기 주요 구간 매도해야 될 구간이에요. 그리고 한번 밀렸다가 어, 저는 여기 구간, 어, 리플은 이천삼십사, 천구백오십사 구간 도전하러 갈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어, 그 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또 뭐가 있죠? 또 뭐가, 뭐가 있지? 보라 했고, 왁스 했고, 제로엑스 했고, 밀크 했고, 아, 세타, 세타. 제가 모든 코인이 지금 다 그게 돼 있어요. 모든 코인이 작도가 다 돼 있어. 어, 작도가 다 돼 있다. 세타는 어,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어, 모든 코인을 다 물어봐요. 어, 그래서 모든 코인이 웬만한 코인은 작도가 다 돼 있어. 여기에서 웬만하면 많이 덜어내시라 어, 했던 구간, 여기에서 분할 매수 착착착 어, 해보자. 아, 아니지. 여기였죠. 여기에서 어, 매도하고 어, 여기 재매수하자 했는데 뚫고 올라갔어. 여기는 제가 어, 재매수 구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어, 요번에 만든 거예요. 어, 만든 거고, 어, 세타도 한번 힘이 들어왔죠. 어, 그리고 추세를 지켜나가면서 오르고 있어요. 어, 오르고 있다. 어, 그래서 여기 구간 지켜준다면 한번 상승이 있을 거예요. 세타도 어, 여기 한번 매도했다가 한번 재매수 여기 한번 도전. 그 다음 착착착 순서대로 있는데, 어, 일단 세타도 어, 저점에서 수급이 어, 나오고 있고 추세도 지켜가면서 어, 오르고 있다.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아무튼 어, 그리고 어, 맞다. 퀀텀은 얘기했나요? 퀀텀. 자, 퀀텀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모아가보자. 어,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래 내려왔다. 어, 괜찮다. 괜찮다. 원래 매도 재매수가 없었다가 어, 멤버십 현방에 퀀텀을 사셨던 분이 많았어요. 그래 미안해가지고 어, 매도 재매수를 개수 모아가자 어, 라고 하면서 여기 한번 팔아라 재매수해라, 여기 한번 팔아라 재매수해라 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이십오 퍼센트 팔아라, 그리고 여기 구간 만 칠천칠백 원, 만 구천팔백 원 어, 분할 매수 해가자 라고 하면서 만 칠천팔백 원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어, 퀀텀도 일단 저는 좋게 보는 코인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천칠백 원, 이천육백 원, 그럼 삼만 원, 삼만 삼천 원까지 보는 코인 중에 하나다. 어, 또 뭐가 있나요? 퀀텀 했고 이제 뭐 다 끝났죠? 어, 방송도 한 이십 분 했네요. 아무튼, 어, 아무튼 지금 모든 코인이, 어, 비트코인이 오른다면 결국엔 다 따라간다. 어, 조금 안 가는 코인이 있더라도 지금 조금 준비해 놓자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세요. 수급이 들어오고 좀 눌린 코인들, 어, 뭐 저런 코인이 안 가는 거 아니야, 저 뭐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뭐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런 코인이 나중에 크게 오릅니다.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모두 다 수익 많이 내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